근데 그 니모가 진짜 어디 갔지?
<laughs> 내 니모.
자유를 찾아 떠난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니모 진.
연어다, 연어.
아,
니모인 줄 알았는데 연어였어.
보거. 보거 짱 못생겼다. 너 닮았어.
응, 고맙다.
응?
적어도 난 보거라는 같이 닮은 친구가 있는데 넌 친구도 없지?
시다 어디가?
팩트 폭격에 할 말을 잃은 해시였다고 한다.
시밥새끼. 무슨 팩트폭행이에요. 숍새끼 이러고 있었는데 속으로.
근데 우리 잠을 자면 안 될까? 왜 굳이 밤에 낚시를 하는 거야?
밤낚시가 꿀이래잖아.
그래? 꿀이 아니고 꿀이었는데요, 그냥? 꿀에 터졌는데요?
살려줘, 살려줘, 시라야.
왜 또 왜? 뭔데?
뒤에서 변태 새끼가 쫓아와요. 어머머머.
알아서 해결하시고요, 알았죠?
내 미모에 반했나봐요.
니모 있어?
너무해.
혼자지 니모 어디 갔냐?
방금 나 그거 소리 들었어.
뭐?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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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야? 뭔데? 왜 갑자기 어머니를 찾고 있어? 뭐야, 왜? 뭔데?
아, 빨리 침실로 들어와. 근데 벽 보고 들어와야 돼.
아, 엔더맨 맞구나.
아, 침실로 들어와. 아니야, 침실로 빨리 와. 빨리.
기다려봐. 헛, 둘, 셋, 넷, 첫!
시다야, 빨리 와.
좀만 기다려.
나 무서워. <laughs> 이 미친놈이.
나도 무서워.
왜,
여기 동네가 너무 무섭네.
이거 쓰레기 아니야. 이거 왜 남의 집에 불법 거주해?
남의 집에 폭탄 터뜨리는 애도 있어. 너무 무섭다.
어? 어떡하니. 이거 총체적 난국이네, 이거.
왜? 뭐가 있어?
우리 집 침실 위에 엔더맨이 서가지고 나 관음해. 그러다가 창밖을 바라보며 경치 구경을 하면서 분위기 잡는데 저 새끼 패고 싶어.
아, 이거 우리 집 손님이야, 손님. 케이크 드시러 오신 손님이야. 안녕. 아! 아! 아!
너 졸라 싫대? <laughs> 너 진짜 싫어한다. 엔더맨들은 너 보면 왜 그래? 어이구, 착한 우리 엔더맨. 왜 화났죠?
나 강하네, 진짜.
얘 되게 착한데 왜 너 보면 화낼까요?
풀세트였던 것 같아.
그치, 엔더맨아? 응, 왜 쳐다봐? 왜? 그릇 갖고 싶어? 우리 침대 떼가면 안 돼요.
쟤 저거 집에 있는 거 하나 가져간다, 쟤. 알아?
쥐밥 새끼. 아, 이거 마음의 소리가.
나 횃불이 하나 사라졌네.
도착.
하나가 아니네. 많이 사라졌네.
내가 가지고 있어.
그래. 하나가 들어왔네, 횃불이. 54개 들어왔다. 철사덧 갈고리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갖다 버려, 이거.
<laughs> 왜?
캐시가 좋아하니까 이런 거 설치해둬야지.
응? <laughs> 내가 그걸 왜 좋아해? 그거 생긴 거 겁나 그거 같다.
원래 설치하는 거 아닌가? 됐다.
병따개. 맥주병 따개.
신발걸이로 여기다 해놔. 맥주병 딱이래.
신발걸이야? 어, 내 데이지.
맥주를 얼마나 드셨으면.
내 데이지 줘. 아니, 내가 줘. 응? 쉬.
아!
응.
데이지 없음. 끝남.
집에 하나도 아, 싫어. 잘못했어.
응? 너 근데 그 신발 어떻게 된 거야?
뭐?
그 신발 뭐야?
낚시하다가 얻었어.
가죽 신발이야, 그거? <laughs> 염색해, 염색해.
응.
검스로.
아, 그럴까, 그럴까? 검은색 없어?
검은색? 검은색은 근데 뭐로 하지?
어, 야, 칼 줘봐봐.
아, 검은색 먹물이다, 맞아. 그, 오징어.
어, 오징어?
도끼가 좋아.
아, 저기 밖에 있는 투수?
그 걔네들 잡으면 되거든?
밖에 있는 투수 잡으러 가자.
아니야. 혼자 답고 와.
고다고!
나 양탄자가 떨어져가지고 양탄자를 좀.
왜? 내려와. 나 혼자 놀아?
혼자 노는 것도 재밌어.
너무해.
혼자 노는 게 제일 좋아.
와, 투수 새끼들이다.
투수 새끼들 모여서.
노는 게 제일 좋아. 투수들 패봐라. 행복해. 재미있어. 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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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수. 죽었네. 응.
열심히 잘 논다. 그러면 저희는 일단은
어? 뚜뚜루뚜루뚜루.
그건 한번 확인해 보러 갈까요?
맞아요. 우리 호수 확장 공사하기로 했잖아요.
응?
저번에.
언제?
저번에.
아, 그거 저거?
어.
하고 그거 <laughs> 진심으로 하는 소리였어요, 그거?
응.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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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어?
검은 신발. 어.
우와, 검은 신발이다.
우와, 너 가질래?
우와. 약간 그거 같다. 그 고무장화 같은 거 있잖아.
이거 바닥은 갈색이야. 흙에 닿는 면.
열.
근데 엔더맨은 언제 간대? <laughs> 저 새끼 언제까지 우리 집에 묵어?
몰라, 쟤 계속 저기 있어, 저기서.
하이.
어? <gasps>
뭐 나왔어?
나? 물병.
응. 어?
물병.
골병 들었다고?
물 드실?
아, 물병. 저, 어? 나도 떴어. 물병.
이거 원래 물고기에선 안 뜨나?
아무런 효과가 없대. 음, 음, 음.
니모 그거 내가 버릴 리가 없는데.
니모야.
그거 어디 갔으려나?
니모가 내가 죽으면서 사라졌나?
응, 그런 거 같아. 죽으니까 사라졌을걸?
아, 싫다. 니모야, 빨리, 빨리 행님의 품으로 돌아오렴.
행님이요. 나 같아도 안 들어오겠다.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자식이.
뭐래요. 나 같아도 안 들어가겠다.
나쁜 놈의 자식. 너무해.
어?
어? 어?
네.
응.
그래서 호수 확장 공사 할 거야, 오늘?
응, 그러자. 호수 확장합시다.
그러면 가서 삽 좀 많이 만들고 와.
어?
삽.
왜 TNT 만들어서 터뜨리자.
TNT 만들 재료 있나? 일로 와봐, 일단 그럼.
화약 겁나 많지 않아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봐.
싫어요.
여기 선물 있다, 여기.
알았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응?
오고 우리 엔더맨 흙 퍼가는 거야? 아이 귀여워.
어딨어, 엔더맨?
대답했죠?
이 어딨어?
오, 대답했어요?
아, 흙 퍼가네, 이제. <laughs>
<laughs> 귀여워.
일단은 그러면 노동하기 위해서 돌 같은 거 다 따로 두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잠깐만, 나 재료를 다시 돌삽을 좀 많이 만들어야 돼.
뚜루뚜 빠라빠빠르따따르따.
돌삽. 이거랑 졸려 죽지 하죠?
안 졸려. 안 졸려요. 보자. 저기
응?
모래만 있으면 TNT 만들 수 있어.
우리가 모래가 지금 없어. 아쉽게도. 모래는.
출동! 출동. 빠빰 빠빠빰 빠빠라빠빠빰. 바로 아래에 있네.
모래 많아?
너 사실 귀찮았던 거지.
응? 아니, 우리 확장공사하러 간다면서?
응.
그래서 그렇지.
확장 공사를 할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보트 두 대가, 보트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간으로 예쁘게 터널처럼 뚫을 거야? 아니면은 뭐 어떻게 뚫을 거야?
뭐 뚫어봐야 알지 않을까?
그래? 잠깐만.
역시 어떻게든 한번 뚫어봐야지.
원래 사람은 말이야, 어?
응?
머리가 돌아가야 몸이 고생이 안 난다고? 흠흠.
TNT 만들고 있는 거야? <gasps> 드디어 그 끔찍한 물건을 만들었어.
엠. 하나 줄게요.
자, 기다려봐. 우리 이제 식량도 좀 챙겨가야지.
이걸로 투수 새끼들도 다 잡고 동굴도 파고 해야지.
왜 투수를. <laughs> 가자.
자,
됐어. 이거 점화시키기 위해서는 그게 필요해요.
가즈아. 응.
라이터. 라이터 재료가... 라이터 재료가 없구나.
부싯돌?
그러네. 부싯돌이 없네.
없어?
시작하자. 작업 한번 시작하자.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coughs>
선생님.
<laughs> 또 시작이야.
<laughs> 네, 어떻게 하셔야 될지 알죠, 이제?
아, 야, 나왔어.
더 하셔야죠.
왜요? 왜 나만 이래요?
무슨 소리야. 나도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됐어. 끝.
네.
그것만 다 파면 돼. <laughs> 일을 더 만드셨고요.
내가 내 일을 만들어버렸어.
좋고요.
이거.
응?
싫어, 이제 가자.
자, 가자.
가자. 자, 보트 타고 갈 거야.
응?
운전 내가 할래.
그래?
응? 응? 이리 온. 가자.
이야, 풍경 좋아.
싫어, 이거 가속도 붙는 법이 시프트 두 번 타닥 누르는 거래.
아, 그래?
조수석에 있는 애랑 운전석에 있는 애랑. 응. 눌러봐.
그래. 하나, 둘, 셋.
<laughs> 너 짜증나. 어디 파자 그랬더라?
여기, 여기. 왼쪽.
여기?
여기 표시해뒀네, 여기.
그러면은
여기 나무를 일단 캐야겠다.
싫어.
응?
컴온.
왜?
디스펑. 펑펑펑. 뻥이요, 뻥이요.
기다려봐.
뻔누, 뻔누.
자, 시작해봅시다.
싫은데요? 아. <laughs> 아니면은 우리 그렇게 할까?
응? 뭐?
동굴처럼 파가지고 터널처럼 해버릴까?
근데 동굴처럼 파기에는 너무 낮지 않아?
그런가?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를 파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왼쪽?
여기?
그나마 지형이 좀 되게 높은 지형 같으니까.
여기, 여기?
거기.
근데 나는 왜 숟가락 안 줘?
본인이 챙겨 오셨어야죠, 숟가락을.
어? 아, 안 챙겨주는 거야? 시라표 어딨어?
일로와. 여기. 숟가락 하나, 둘, 셋. 됐지?
이걸로 다 일하라는 거지? 나도 알아.
응? 응, 맞아. 그걸로 일하면 돼. 자, 파시고요.
네.
아까 다이아몬드 곡괭이도 줬으니까 돌도 빠르게 캐시고요.
네.
근데 언제 주무실 거예요?
저요? 모르겠어요. 원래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날엔 잠을 잘 못 자서.
저는 원래 1시간 전에 잘 예정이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요?
졸려서요.
아, 이거 완성하고 한번 보트로 한번 슝 한 다음에 끕시다.
그럽시다. 내가 그때 코를 골면서 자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아.
어때요? 응. <laughs> 금방 해, 이거.
금방 내가 꿈나라로 가겠지.
와, 근데 이런 데에 철이 있네.
위에 한번 데코레이션을 좀 해야겠다.
둥그렇게 팔까?
응? 어, 그것도 좋지.
이 질척질척 소리 무슨 소리야?
아, 이거 물 퍼나르는 중이야, 이거.
아, 이 푸셔, 푸셔 이게?
이 물이 흐르게 되면은 배가 못 가거든.
저쪽이랑 이어지면은 무한물 되지 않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동굴이라 안 돼. 뭔가 했는데 오징어였어.
<laughs> 그거 투수잖아. <laughs>
투수 운다. <laughs>
투수 왜 울어? 투수는 울지 않아.
그래?
응.
그렇대요, 여러분들.
대신에 방송을 보면서 지를 먹으면 머리에서 땀이 흘러. 그리고 눈에서도 땀이 흐른다고 들었어.
<laughs> 동굴 얼마나 크게 파시려고 파시는 거예요? 예, 여기만 파면 돼, 여기만. 여기만. 역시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빠르긴 빨라.
짱 좋아 이거. <laughs> 실화 다이아몬드 곡괭이 아니야?
돌이지, 돌.
응. 그럼 흙만 정리해.
응? 앞으로 들어, 앞으로.
그래.
제가 철곡괭이를 써야겠다, 드디어.
아이고 실수.
응? 왜 거기 맞아?
아이고 실수. 실수로 뭘.
아, 물 터졌구나. <laughs>
어어.
괜찮은데 왜? 원래 물 들어와야 되는 건 맞잖아.
아씨, 실수. 헛,
무슨 일이야?
좋았어.
아, 뭘 막았구나? 나이스, 좋아요.
결국 TNT 안 썼어. <laughs> 수작업이잖아.
쓰고 싶었구나.
써보고 싶었지. 아.
예, 바람이 좀 차가워. 조심해. 한파주의 보낸다.
<laughs> 그래.
여러분들은 지금 새벽에 노동방송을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노동? <laughs> 아, 오늘, 그 이름 뭐더라?
응?
이름 뭐더라? 새참은 맛있나 모르겠네. 오늘 니모 튀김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그거 힘들게 잡은 걸 그걸 튀긴다고 또? 야, 그러면 잠깐만 일로 와봐. 이제 물을 한번 대자. 물을 댈 때가 왔다. 자,
간다. <laughs> 노동이 보여, 실화야.
그래, 열심히 일해야지.
<laughs> 내가 양동이를 안 갖고 와서 미안.
괜찮아? 됐나?
뚜루루루루룬, 뚜른, 뚜른.
어? 된 거 같은데?
됐어.
오, 된 거 같다.
응. 오, 좀비가 걸어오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치, 그치?
하자, 그거. 됐다. 여기까지만 하자.
짜잔. 완성! 우리 보트 타고 한번 걸어볼래요? 아니, 지나볼래요? 이거 뭐야, 새끼야, 이거.
응?
그래서 죽었네. 근데 우리 보트 어딨어?
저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
보트 어디다 놨냐? <laughs>
아!
왜 그래?
아야야.
아, 저기 있다.
보트 끌고 와. 음.
타세요.
네네.
보트예요.
기다려보세요. 바닥도 이거 뚫어놔야지 좀.
<laughs> 손님 안 타면 좀비 한 마리 태우고 갑니다.
네, 준비 태우고 가세요. 약간 그거 생각난다. 그거 타보고 싶어. 곤돌라.
곤놀라?
음. 베네치아를 가보는 게 소원 중 하나. 거기 그거 있잖아.
그 달을 지나는 배?
그 남자 이제 노젓는 사람이 태워주면서 노래 부르는 그거 있잖아. 거기가 베네치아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제 수십 년 안으로 사라질 관광 명소 중에 하나로 알고 있거든. 해수면이 계속 올라가지고 물도 되게 더럽고 그래서 언젠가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커플제를 가면은 막 이루어진다니 뭐니 그것 때문에 유명해진 그거죠.
베네치아가? 그래?
응. 막 거기 지나면 뭐 영원한 사랑이니 뭐 지랄하는 거.
그냥
아니야.
아직도 그런 게 통한단 말이야.
이리온.
<laughs>
그냥 포장이지 뭐.
그치?
이리온.
기다려봐. 어, 마무리는 하자.
<laughs>
어두워서 보이지 않겠다, 이거.
나중에 우리 빛나는 돌 같은 거 얻어가지고 저기 바닥에다 깔아놓을까?
응? 오케이, 오케이.
맞아.
됐다.
다리, 슝. 우리 집 어디야?
오른쪽? 밝아서 잘 보인다. 야, 드디어 터널 하나 뚫었다.
따른따른.
뚫기는.
우리 집! 예쁜 우리 집.
밝아서 좋아.
손님, 해시요트 비용은 98,824억 5,432만 원입니다.
이거면 됨?
<laughs> 손님, 그건 저도 있는데요.
이거면 되지, 그러면? 집에도 설치해둘게요, 제가.
어이씨. 안 돼. 그러다 진짜 실수로 터치면 어떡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그래.
벌써 3시 반이다, 3시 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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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안녕.
따따따따따따따.